10월 연휴 때문에 다이소가 평일이든 주말이든 이 코너에 사람이 항상 북적북적한데요. 욕실? 주방? 아닙니다. 바로 여행 코너인데요. 진짜 웬만한 여행 필수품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다 보니 더 이상 온라인으로 구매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하시는 우리 살림이 분들께 오늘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꼭 사야 하는 여행 꿀템들만 10가지 추려봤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꿀템 소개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영상 지체하지 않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행기 탈 때 가장 아까운 돈이 뭐냐면요, 바로 수화물 초과 요금이 아닐까 싶어요. 15kg 넘는 순간 추가 요금 찔끔찔끔 붙고, 그렇다고 짐 줄이자니 쇼핑도 못하고 진짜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찾아냈습니다. 다이소 미니 캐리어. 가로 29cm, 세로 21cm로 속옷, 화장품, 액세서리 싹 들어갑니다. 뒷면에 캐리어 고정 스트랩까지 있어서 그냥 캐리어 위에 척 올려만 둬도 되네요. 내부는 지퍼 있는 쪽과 없는 쪽으로 나뉘어져 있다 보니 화장품, 세면도구는 지퍼 쪽, 양말, 속옷은 반대쪽에 깔끔하게 분리할 수 있네요. 손잡이도 실리콘이라 손목에 무리 없고요. 1박 2일 국내 여행은 이 미니 캐리어 하나면 완전 충분합니다. 해외여행 갈 때 이거 안 가져가면 큰일 나죠. 바로 콘센트 변환기. 예전엔 급하게 쿠팡에서 비싸게 샀었는데 다이소에서 똑같은 기능의 제품이 단돈 5,000원이에요. 다이소는 따로 배송료가 붙지 않다 보니 진짜 저렴하죠. 마침 해외여행을 앞두고 있어서 바로 데려왔습니다. 무려 180개국에서 사용 가능한 멀티 어댑터고요. 위쪽 버튼을 누르면 110V 플러그가 나와 일본, 미국에서 쓸 수 있고, 아래쪽 버튼을 누르면 영국에서, 유럽이라고 적힌 플러그를 위로 올리면 유럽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호주, 뉴질랜드는 110V 플러그에서 살짝 돌려주면 되고요. 심지어 휴대용 파우치까지 들어있네요. 이 가격에 실화인가요? 사용법 모르겠으면 QR코드로 영상까지 봐도 되니 이 세심함에 홀딱 반해버렸네요. 물 바뀌면 피부 예민한 분들은 이거 꼭 챙겨가세요. 예전에 필터 샤워기 큰 거 챙겼다가 숙소 옮길 때마다 너무 불편했는데 이번엔 신상 여행용 필터 샤워헤드로 갈아탔어요. 단돈 3,000원인데도 2단계 필터 장착, 가성비 죽이네요. 손바닥만한 크기의 표준형 호스와 호환돼서 어느 나라든 다 사용 가능하고요. 손잡이에 부직포 필터, 헤드 안쪽엔 세라믹 볼 필터, 총 2중 필터로 되어 있다 보니 안심되더라고요. 헤드가 작아서 수압이 약할 줄 알았는데 어후, 아주 빵빵하게 잘 나옵니다. 진열대 옆에 있는 추가 필터까지 같이 사두면 장기 여행도 완전 거뜬해요. 작지만 기능은 제대로인 찐템입니다. 저 이번에 태국 여행 갈 때 비행기에 오래 앉아 있다가 목 아파서 진짜 고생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행엔 필수템 1순위로 목베개를 챙겼습니다. 다이소에서 발견한 여행용 똑딱이 고정 메모리폼 목 쿠션인데요. 말아서 똑딱이로 고정하면 가방에 쏙 들어가고 착용하면 목을 360도로 감싸줘서 진짜 편해요. 커버도 분리 세탁되니까 위생 걱정도 싹 사라졌고요. 이건 진짜 여행 갈 때마다 무조건 챙기는 제 최애템이 될 것 같네요.
일본 여행 때 동전 지갑 무조건 가져가야 하는 거 아시죠? 1엔부터 500엔까지 사이즈별로 딱딱 꽂아 넣을 수 있고 한 번 넣으면 잘 안 빠져서 분실 걱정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전용 파우치도 들어있는 구성이에요. 2,000원밖에 안 하는데 이건 안 사면 손해인 것 같은데요. 이번 기회에 꼭 장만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해외여행 갈 때 꼭 사가는 게 일회용 샤워 세트예요. 샴푸, 바디워시, 폼 클렌징 등 어메니티 믿고 그냥 쓰기 찝찝하잖아요. 그렇다고 매번 소분하자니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언제부턴가 무조건 다이소 일회용 샤워 세트를 씁니다. 샴푸, 폼 클렌징, 컨디셔너, 바디워시 4종 구성에 1,000원. 국산 제품이라 성분도 안심되고 여행 일수만큼 쏙쏙 챙기면 끝이에요. 여행할 때 꼭 챙겨야 할 필수품 중 하나가 바로 여행용 파우치인데요. 화장품부터 세안용품, 샤워용품까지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여행용 세면 파우치, 역시 다이소만한 게 없습니다. 일단 겉면이 반투명한 재질로 되어 있어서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똑딱이 단추가 있는데 단추를 잠그니 파우치의 고정력이 더해지네요. 세워서 보관도 가능해졌고요. 생활방수 기능이 있긴 하지만 메쉬 재질이 아니라 물 빠짐은 안 되니 샤워실까지 가져가는 건 무리일 것 같아요. 물기 남은 칫솔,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칫솔 살균기 많이들 쓰시는데 솔직히 가격이 은근 부담스럽잖아요. 비싼 거 필요 없습니다. 다이소 칫솔 살균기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가격은 단돈 5,000원, 건전지 넣고 칫솔 꽂은 다음 뚜껑만 닫으면 3분간 자동 살균이 시작됩니다. 강력한 자외선 램프로 칫솔에 남아있던 미생물, 바이러스, 곰팡이까지 싹 정리됩니다. 게다가 작고 가벼워서 휴대성도 good이에요. 가방에 쏙 넣어두면 여행 갈 때도 외출할 때도 든든한 살균템. 다만 on, off 기능은 따로 없고 닫을 때마다 자동으로 작동하는 방식이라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이 정도 퀄리티에 5,000원이면 참고 쓸만하다 못해 가성비 미쳤다 싶습니다. 연예인들이 아무리 바빠도 여름철에 꼭 챙겨 바르는 게 있습니다. 바로 선크림인데요. 자외선 차단은 물론 피부암, 주름까지 예방해주는 여름 필수템이죠. 특히 한여름에는 하루에도 두세 번씩 더 발라줘야 하는데 요즘 선크림 가격이 정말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한 다이소 꿀템 등장입니다. 가격도 착하고 성능까지 만족스러운 선크림인데요. 약간 묽은 느낌의 제형이라 아무리 많이 발라도 끈적거리는 느낌 전혀 없고요. SPF 50 이상으로 햇빛 차단력까지 확실합니다. 워터프루프부터 BB 기능이 들어간 제품까지 제품 종류가 다양해서 필요에 따라 골라 쓸 수 있는 점도 정말 좋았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유명했었죠. 뉴스 기사에도 여러 번 나왔던 제품인데요. 삼성 정품 충전기를 만드는 솔루엠에서 납품하는 제품이라고 해서 난리가 났었습니다. 성능은 비슷하지만 정품의 반의 반값도 안 하는 가격에 판매한다고 해서 품절 대란이 일어났었는데요. 5,000원이라는 가격에 최대 15W 출력부터 고속 충전까지 온갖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얼마 전까지 품절로 제품을 구경조차 할 수 없었는데 이번에 추가 물량이 입고됐다고 해서 저도 겨우 하나 구매했습니다. 여러분도 매장에서 이게 보이면 고민도 하지 말고 그냥 바로 집으세요.
오늘 살림연구소 오클에서는 여행가기 전 꼭 구매해야 하는 필수 다이소 여행템 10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추천하는 여러가지 살림 꿀템이나 꿀팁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살림연구소 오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